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하위, 저는 지금 골목식당 공덕동 소담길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왠지 있잖아. <laughs> 사람이 없는 게 휴무일일 것 같은 느낌이 빡 온다. 맹그로브 여기가 쌀국수 집인데 휴무일일 것 같은 느낌이 빡 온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다른 데가 남아있을 수 있어. 여기 생태탕. 이제 일요일 휴무시네.
안녕히 계세요.
쭈꾸미랑 순두부 여기는 하시거든? 여기가 마포 나룻가 여기, 여기도 하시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생태탕 집이랑 저기 쌀국수 집은 일요일 휴무야. 여기서 결단 내리자. 일단 김치찌개집 가서 방송이 되는지 물어보자. 아, 사장님, 저 혼자 골목식당 다니면서 먹는 앤데요. 다른 분들 안 나오게 저 혼자 밥 먹으면서 이거 해도 돼요? 한 번만 인사해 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고맙고.
아, 아니요. 근데 여기 일요일은 휴무 아니에요?
첫째, 셋째.
아, 네. 생고기랑 튀긴 고기. 잘라. 근데 잘라가 정확히 뭐예요?
고기인데 소 내장 종류인데 잘라서 나온다. 잘라래.
네, 그러면 잘라 하나랑요.
예. 네.
그 튀긴 고기 김치찌개 하나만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잘라예요? 어, 이게 소 어떤 부위예요?
소 내장하고 천엽. 그 생천엽 말고 소 내장에 이 멍 쪄서 먹는 천엽이 있대요.
아, 이거를 이제
저도 확실한 건. 근데 많이들 드세요.
어... 어...
근데 얘를 식기 전에 빨리 드셔야 된대요.
아, 식기 전에요?
예, 예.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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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소스예요?
쪄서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음, 먹어볼게요. 아, 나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냄새가 안 나고 지금 뜨끈뜨끈해서 참기름이랑 음, 질기지는 않고 씹는 식감이 좋고 겉에 비계가 약간 있는 그런 고기 씹는 것 같은데? 사장님, 근데 여기 튀긴 고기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
예.
칠천 원에 라면 사리까지 제공해 주시고. 이거 튀긴 고기 좀 먹어볼게요. 음, 그냥 고기 식감이 아니라 씹는 맛이 더 좋네요. 반찬은 그냥 열무김치랑 이거 멸치 고추, 김이랑 간장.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딱 맛있는 김치찌개다. 그냥 맛있는 김치찌개 알지? 뭐 더 이상 말 안 해도. 아, 여기 김치에다가 여기 튀긴 고기.
음. 맛있어. 김치도 아삭아삭함이 살아있고, 그리고 딱 맛있게 익은 김치, 거기에 국물 맛 개운하고, 그리고 확실히 생고기가 아니어서 맛이 다른 게 아니라 식감이 약간 다른 것 같아. 그냥 씹는 게 좀 재밌다. 재밌다, 식감. 어, 이거 재밌다. 음, 음. 거기다가 진짜로 만약에 내가 어제 술을 많이 먹었다. 그럼 밥 말아가지고 이렇게 김치 잘라가지고 그렇게 후루룩 후루룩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시원하고 얼큰하고, 음, 맛있어. 묵은지가 아니라 잘 익은, 아이씨, 잘 익은 김치. 맛없는데 맛있는 척 오지지. <laughs> 어쩜 이렇게. 음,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 진짜 맛있었어요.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해요.
어, 아니요, 아니요. 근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네. 음, 아니, 근데 김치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요. 응, 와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아, 여기를 여자 두 분이 오호와하. 우리도 가자. 안 될걸? 물어보면? 저 얼굴만 나오게 찍는데 여기 구경해도 되나요?